그림 성경 동화 3화. 가인은 왜 아벨을 죽였을까? 예배의 중요성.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집을 짓고 농사도 짓고 양도 키우며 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에덴 동산의 많은 먹을 것과 열매들을 모두 뺏기게 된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지키는 친구들이 됩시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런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이 생겼어요. 첫 번째 아들은 가인이었고 두 번째 아들은 아벨이었어요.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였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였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던 아담은 두 아들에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가르치기로 했어요. 예배는 나에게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아낌없이 드리는 것이었어요. 중요한 것은 제물만 드리는 것이 아니었어요. 제물과 함께 거룩한 나를 드리는 것이 예배예요. 이 예배를 옛날에는 번제라고도 했고 제사라고도 했죠. 성경에 처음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모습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이에요. 이만큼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신답니다. 가인과 아벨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지 고민했어요. 가인은 자신이 농사지은 것들로 하나님께 드리기로 마음먹었고, 아벨은 자신이 기른 양이 처음 낳은 새끼 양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마음먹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과연 누구의 예배를 받으셨을까요? 창세기 4장 4절과 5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신 것이죠. 여기서 잘 봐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제물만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분명히 말씀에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고 하셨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예배할 때 몸과 마음을 단정히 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실 거예요. 가인처럼 예배가 실패하는 것이죠.
예배가 실패하면 아주 아주 무서운 일이 일어나요. 예배가 실패한 가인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가인은 자신의 예배가 실패하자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얼굴색이 변했어요. 그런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왜 화를 내고 얼굴색이 변하느냐? 가인아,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얼굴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에 엎드려 너를 지배하려고 한다. 너는 그 죄를 잘 다스려야 한다.
그러나 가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예배를 왜 안 받으셨는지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엉뚱한 곳에 화풀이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 동생 아벨만 없었으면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받으셨을 텐데 아벨 때문에 내 예배를 받지 않으신 거야.
이렇게 생각한 가인은 동생 아벨을 들판으로 불러냈어요. 그리고 동생 아벨을 죽여버렸어요. 가인에게 죽은 아벨의 피가 땅에 뿌려졌죠. 하나님께서는 이 아벨의 핏소리를 들으셨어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아, 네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죽은 아벨을 왜 찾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벨이 죽은지 몰라서 물어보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가인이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를 원하셔서 물어보신 것이죠. 그러나 가인은 회개하지 않았어요.
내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입니까?
결국 가인은 땅에서 저주를 받아 농사도 짓지 못하고 떠돌아야 하는 신세가 되었어요. 여기서 잠깐, 가인은 왜 동생 아벨을 죽이는 죄를 지었을까요? 첫 번째로 예배가 실패했기 때문이에요. 예배가 성공했다면 가인은 화가 나지도 아벨을 죽이지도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혹시 예배 후에 가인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생각과 말과 행동을 하나요? 그렇다면 혹시 내가 예배를 실패하지 않았나 항상 나를 돌아봐야 해요. 예배가 성공하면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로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예배를 받지 않으신 이유는 가인에게 있는데 가인은 오히려 회개하지 않고 죄를 다스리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가인이 바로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죄를 다스렸다면 동생 아벨을 죽이지 않았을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가인처럼 예배를 실패한 것 같다면 나를 돌아보고 회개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기를 원하고 계세요. 세 번째로 욕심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아벨만 없으면 내 예배를 받으실 거야.
라는 욕심이 가인을 결국 동생을 죽이도록 만들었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1장 15절.
가인과 아벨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어야 해요. 예배가 성공해야 감사와 기쁨이 우리 마음에 가득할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예배가 실패했다면 항상 나를 돌아보고 회개함으로 죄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끝.